안녕하세요. 오늘도 써니 놀이터가 왔어요. 오늘은 왕자핑이 저를 따라왔는데 왕자핑이 저의 클레이를 만져본대요. 지금 제 손에 있는 클레이를 만져본대요. 재미, 재밌겠으면 구독 먼저 눌러주세요. 왕자 발로 뛰어볼까. <laughs> 왕자핑 발에다 물을 쓰 조심해. 오호, 예쁘군. 오호, 이렇게 됐어요. 왕자핑, 나 발 귀엽다. 오, 나 발이 귀엽긴 귀엽지. 왕자핑 오늘따라 목소리가 왜 이래? 음, 원래 목소리라면 이 목소리. 난 감기 걸렸거든. 감기. 아니, 발로 뛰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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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다 뛰었다. <laughs> 소리가 있는데 물을 많이 먹고 와야겠어요. 왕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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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로라핑 와 와 와. 도대체 왜 안 오는 거야 오로라핑. 동생도 보고 있어. 잠깐만 기다려줘. 동생이야. 어, 오로라핑까지 오면 어떡해. 영상 받았지. 아, 우리 결혼했잖아. 안녕. 우리는 둘이 결혼한 친구야. 안녕. 난 머리를 뺄 수 있어. 빠밤 빠밤. 징그럽다면 꺼질게. 그럼 난 이만 다음에 또 불러줘. 오로라 오로라핑 안녕. 음, 난 동생 치우러 가야 돼. 오로라핑 놀아야겠군. 쿵쿵쿵쿵쿵쿵쿵. 응, 뒷모습을 찍어볼게. 우후후. 뒷모습을 찍어. <laughs> 진짜요? 뒷모습이에요. 앞에도 찍어볼게요.
앞에는 좀, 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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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예쁘다. 왕자핑, 너 예쁘게 잘 나왔다. 진짜 똑같다. 왕자핑, 이제 너 갈 시간이야. 흠, 더 놀고 싶은데. 그럼 나도 안녕. 다음에 또 불러줘. 이야, 이야, 이야. 그래, 진정해, 진정. 이제 모두 갔으니까 나도 이제 안녕. 오늘 소원이 놀이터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